네.
아, 아니 근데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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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한테서 제 목소리가 들려요.
아, 그래요? 잠시만요.
에이, 멍청인가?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꾹꾹꾹 부탁드리고요.
제가 팀운이 진짜 존망이거든요, 공사현장님.
네, 저도 그래요.
아,
저 팀은 완전 쓰레기거든요?
아,
비슷할걸요? 아, 괜찮아요. 저희가 캐리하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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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캐리해 드릴게요. 자, 나 이거 조이가 있나요?
캐리, 캐리 해드릴게요.
아, 캐리합시다.
오, 캐리 해주세요. 저는 캐리 안 할 겁니다.
어, 안전벨트만 매시죠.
어, 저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버스기사가 머리끄댕이 잡고 너 일로 와! 내가 태워준다고! 공짜로 태워준다고! 막 이러면 싫어 이 개새끼야! 이러고서 뒤로 가는 사람.
아니, 버스를 차시면 안 되죠.
눈 감아. 일단 공사현장님 뭐, 뭐 하시는 분인지 제 시청자분들은 모르거든요. 저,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트수인 줄 알았잖아. 왜냐면 이분이 제 정모 때 오셔가지고 존나 당황했거든요.
야, 서포, 어, 어.
<laughs>
예, 욕 먹었어요, 저 막 갔다고.
어, 막 갑자기 정모하다 말고 가길래 아 일단 아 안녕히 가시고 이렇게 포옹해드리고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이랬는데 혹시 근데 누구세요?
그쵸, 그쵸.
닉네임이? 이랬더니 저 공사현장입니다 이러길래 에? 어, 그분 스트리머 아니에요? 왜 여기로 오셨어요? 라고 했더니 실물로 보고 싶었습니다 막 이러길래
맞아요.
아, 뭔 스트리머가 스트리머를 보러 정모를 와.
어, 갈 수도 있죠, 지금 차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눈 감아.
저 원딜 믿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혀하.
오늘 이 죽음녀 들어왔는데 미션 드려도 되겠죠?
남전 팩이지.
간단하게 방종까지 골삼 가는걸로 할까요?
<laughs> 아, 저 미션이 들어왔는데 방종까지 골삼 가는 걸로 하자는데 제가 지금 골드 오거든요.
네.
<laughs>
잠깐만, 골드 몇 점이죠?
저 골드 오십 점이요.
오십 점. 그럼 열 판 이상 이겨야 되는데.
그니까
저 출, 출근해야 돼요.
그건 본인 사정이고요.
어, 그 미션도 본인 사정 아닌가요? 그렇게 치면?
자, 오늘 합방 즐거웠고요, 공사현장님.
저기요, 무시. 네?
<laughs> 공사현장님 오늘 합방 즐거웠고, 아, 다시는 보지 말자는 의미로 제가 차단을.
아, 벌써?
<laughs> 눈 감아. 안녕하세요, 공사현장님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님들, 님들 스트리머 자꾸 저한테 직접 대요, 님들아.
네? 저 어제 저 오랜만에 가보지 않았나요, 방송?
존나 저 덕질해요. 시청, 시청자 이벤트 발렌타인데이 이, 이벤트 했는데 와가지고 덕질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직접 대요.
입적되진 않았어요.
아, 공사현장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아, 있죠. 지금 방송 보고 있어가지고 저한테 화내려고 하는데요.
아, 여자친구분 혹시 저한테 관심 없으신가요? 제가 더 잘생겼는데. <laughs>
<laughs> 뭔 소리야.
눈 감아. 아, 이렇게 제가 또 한 남자의, 저는 시청자를 뺏은 게 아니라 여자친구를 뺏었을 뿐인데요.
시청자 뺏어가기 있습니까? 그게 더 나빠요.
<laughs> 눈 감아. 그래서 커플이시겠다?
아, 예.
그래서 커플이시겠다?
예. 그, 현이님은요?
저 솔로요.
<laughs>
웃어요? 웃음이 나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채팅 보고 웃었어요. 채팅 보고. 채팅 웃겨서.
채팅! 채팅 뭐가 웃겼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미드 블라디미르고요. 조이로 이겨보겠습니다.
저기요, 갑자기 방송 진행하는 척하지 마세요. 눈 감아.
이길 수 있죠? 어...
아, 뭐 제가 간만에 빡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제가 저번 시즌 조이 일 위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아, 본인이 일 위셨다?
네, 그렇다.
그래, 그렇다. <laughs> 눈 감아.
현이님은 방송 그 시청자분들을 위해 안 만드시는 거 아닙니까? 팬분들이 많아서.
뭔 소리예요?
막, 어? 남자친구가 생기면 팬층, 막 남자 팬층 막 떠나고 그러잖아요. 아닌가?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안 사귀는 것 뿐이지 못 사귀는 게 아니라는 걸.
그쵸. 그쵸. 아, 무엇이 아니라 아니죠.
아, 진짜. 그치, 무시함이 아니죠. 아, 뭘 좀 아시네, 이분. Thank you.
내 다음 거짓말.
아싸.
제 시청자분이 저보고 거짓말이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혀니일세 캠 vs 실물.
어...
눈 감아.
먹고 괜찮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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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죽나요?
아!
오, 살았어.
아!
네, 같이 하는 분은 현, 현일세님이에요.
미안해, 정신이 좀 없어. 아니, 지금 여기서 테이프 딱 뜨고 막, 어, 일 더하기 일을 귀여우면 이지랄하고 있고, 이씨. 어, 미니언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새끼가. 눈 감아.
자고? 이걸? 이걸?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일단 빠졌고, 졸음 맞추면 가능!
아, 풀, 풀 뺐어요. <laughs> 풀 뺐어 이득 아닙니까, 이거?
마무리는 혀니일세가! 아, 너무 아깝고, 피해보 그랬네.
어, 가나요? 아, 아! 이렇게 약해요.
아니,
너무 나약하시네.
님이 좀만 더 때려. 공사님.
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 너무 강하시다고요.
눈 감아. 얘네 싸우고 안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딱 왔어. 골드에서 bottom이 이렇게 오랜 시간 안 보인다는 것은 지금 애들이랑 싸우고선 아, 믿음이야 안 치냐 이러면서 욕하다가 서로 기분 상해서 안 하는 각이거든.
음.
제가 골드
아, 이걸 또 공사가
에이, 님 탓은 아니죠.
응?
너무 잘했다.
아, 아, 제가 너무 잘해서 상대방 멘탈이 깨진 거죠.
이즈리얼이.
인정?
이즈리얼이 너무 잘했다.
일 킬이신데요?
씨에스를 너무 잘 먹었다.
아, 오케이. 그건 제가 반박할 수가 없네.
타, top에 가 있는데? 눈 감아. 와, 근데 블라디미르 멘탈 제대로 터지겠다.
아, 이것도
저 정도면. 진짜 나라면 게임하기 존나 싫을 듯. 어차피 진 게임 <laughs> 대강하자라는 그런 마인드로 할 것 같아.
아니, 이거 솔랭이에요. 골드 플레 정도 잡힐걸요? 어디지? 여기 모르겠다.
그럴 때 한마디 해드리면 돼요. 검색해보세요! 에?
아, 게임 중이잖아요. 어떻게 검색합니까?
아니, 시청자는 검색할 수 있죠.
아, 시청자가? 아, 제가 하라는 줄 알고.
응.
어?
집 갔네. 저 조이님.
네?
핑 좀 그만 찍으세요. 렉 걸리니까.
<laughs> 아, 네.
눈 감아. 어차피 이거 십오 분 서렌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블라디미르 존나 열심히 한다.
네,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좀 포기할 때 됐는데.
승급전인가요?
혀니일세 특. 십오 분 서렌각이면 그냥 게임 던진다.
이거 잡아주세요.
못 잡아요.
어, 브라움 홍홍홍. 아, 아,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찌디. 오, 근데 야, 이분 잘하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어, 얼마나 못하는 걸 생각하셨죠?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마음 아프네. 아, 그래도 뭐, 어, 명적 드릴게요. 저 주셨죠?
아니요?